오케이, 일곱 시 육 분. 천호에, 서울 천호에서 어, 소백산 출발. 어? 여덟 시 삼십구 분 치악산 도착. 아, 치악 휴게소 도착. 이런 것도 있네. 끝! 왔다. 아, 오늘 수고 많았다. 어느 생각했는데, 어, 왔는데 영이 딴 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숲 온도.
오십오 분부터 그 걱정했어 내가.
어?
설마 내가 딴 데로 왔나?
어, 그지? <laughs> 아, 저, 절로 가야 되는구나. 저 다 가시네. 자, 왔다. 현위치, 현위치고 이래 가는구나. 오케이. 자, 따라 하시면 돼요.
곡소리.
아우씨, 내 거야.
승인아 던진 거 아니야?
내 거라고.
승인아 파이터 만들기.
자, 이월 이일 열 시 이십삼 분 소백산 등산 시작. 아, 이거 길 왜 길이야? 계속 올라가면 돼. 뭐 갈리고 그런 길 없어. 여기는 소백산 국립공원입니다. 자, 오, 오, 오. 후.
이게 초입로니까, 응?
다 왔다 여기. 좋다.
어, 잘 왔지. 다들 오고 있죠? 오케이. 아, 물 오는 거 봐.
그게 뭐예요? 오, 그건가?
이거요? 이게 고프로. 예.
음.
고 그겁니다.
진짜 맑다.
그죠? 그도 안 마실래요?
내 눈동자처럼 맑네.
아, 예. 어, 알았어.
어? 뭘?
못 들었지?
응.
안 듣는 게 더 나을 뻔했어. <laughs> 아니, 나 근데 디티 아예 안 오는데? 맞네. 얼음 안으로 물이 흐르네.
네.
어. 이제, 아유, 이거 그러면 그때 보는 거야?
어, 그때.
아, 혼자 신청했나?
어, 혼자.
혼자? 아, 여기 후발주자도 좀 있네.
거의 다 왔죠?
어?
한 이십 분만 더 가면 되죠?
아유, 그럼 다 왔지.
다 온 거 같아.
야. 후. 후, 후. 아다. 잘 오는다. 자, 희석이도, 어, 잘 올라. 후후. 우리 윤기도, 어, 귀찮게 했나?
응.
그것도 다 다르네?
간, 간, 간편용인 거.
어, 그렇네.
근데 괜찮아.
우리 민구가 레드벨벳에서 사이코 틀어달라 했는데. 어, 야. 야, 우리 눈, 눈길 가네. 눈길이 있었어.
어, 소리가 좀 커졌네요.
어?
소리가 커졌는데요?
아, 소리 올렸지.
오.
민구, 사이코.
어? 그러면은 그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보조 배터리 있으면 보조 배터리 케이블.
으.
형 노래 노래 들으니까 힘이 나는데요?
아, 충전 돼요.
근데 왜?
그지?
아니, 노래를 마음껏.
아, 지금 노래 틀어놨어?
테이블 안 가져와서.
근데 꺼내야 돼서 귀찮아.
아, 아니.
야.
<laughs> 지금 부탁드리는 거 아니에요. 집에 갈 때. 버스, 버스.
새끼. 남준이 이거 아침마다 애들 엠티비 보지? 아, 요즘 엠티비 있나?
아, 옛날, 옛날 엠티비는 팝송을 듣기 위해서 열심히 들었는데. 어, 길 좋다. 아, 사진 찍어줄게. 니기 따로 아니. 짜증나는 사람들.
너무 늦어서 더 올라가야 돼요.
에이, 그냥 찍자. 그냥 단체로 찍자.
어. 디스패치, 디스패치.
민구야. 아주 내추럴하고 좋았습니다. 아주 이 모습. 야, 출발. 가요. 오늘 와, 근데 진짜 세상 하얗네. 아유, 진짜야. 반, 반. 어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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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가 그 바로. 미구야! 미구야! 에이씨! 에이, 실패다! 야! 야, 나 카메라 있다! 건들지 마라! 이 눈이 얼어가지고 안 뭉쳐진다, 이거.
네, 됐네. 된다, 된다. 아, 하이 고프로.
Hi, 빅스비. 가자, 연아.
네.
아우, 또 맹공 나오네.
어이곡 삼거리부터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분대요.
어. 아, 이제 뭔가. 와, 진짜 이쁜데?
에미넴 맞죠?
이거요? 비, 림프 비즈킷.
몰라요. <laughs>
당시에 레코를 하던 이런 거 이제 콘, 콘하고 콘에. 와, 길 봐라. 와, 진짜 이쁘네.
예쁘죠?
산, 산 찍으실 분.
저요.
어, 찍어드릴게. 이거 봐, 진짜 이쁘잖아. 오,
저도 찍어주세요.
어, 찍어드릴게요. 되나? 몇 분, 몇 초고? 십 초 해야 된다.
칠 초, 칠 초.
칠 초?
어. 간다.
이쪽으로만.
간다, 간다, 간다.
가까이 와서 했다.
아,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너무 가까이 가는데?
뭐야?
오케이, 오케이. 딱 좋다, 딱 좋다.
딱 좋아, 딱 좋아.
나 어딘데?
형 여기 빨리 앉으세요.
빨리 빨리 빨리.
칠, 육.
빨리 와.
더 가까이 와요. 뒤에 가리니.
야, 올라갑시다.
갑시다.
땀 다시 벗겠다.
와, 이쁘다. 좋다. 아, 너무 크다. 어, 고목이다. 아, 이쁘다. 진짜 이쁘다. 여기서 기다리시다.
아무도 안 할 때.
후! 잠깐만, 물 더, 이거 눈 쌓여야 돼.
그죠?
물, 근데 신발에 물 들어가게 느껴지네.
형 저랑 같이 만들어.
네. 그래서 한 사람당 자기 거 만들어서 사진 딱 찍고.
자기 자기 닮은 걸 이렇게.
네.
살랑살랑.
아, 글자 잘 안 써줬어. 망했어.
이 앞쪽에 한 번 더 써야 되겠네요.
아이씨, 너무 작다. 와, 잘 나온다.
너무 예쁘다, 근데.
그죠, 이쁘죠?
네, 너무 예뻐요.
어, 보기 잘했죠?
제가 이래서 또 왔잖아요. 한 달 전에 왔었는데.
아, 이거 왔었어요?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소백산 왔었어요.
어, 진짜요?
근데 코스가 달랐어요, 그때는.
어, 근데 정상 갔어요?
네.
이거는
욕하시면 안 돼요. 진짜 예뻐.
하쿠나 마타타.
노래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왔다 왔다. 정상 왔다. 소백산 정상 왔다. 소백산 정상 여기 여기로구나. 우후. 와, 태극기 들고 오셨어. 어, 다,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다 나오겠지? 이게 다 나오겠지?
나온지 안 나온지도 모르죠.
다, 아니, 아니, 엄청 화각이 엄청 넓기 때문에 우리 다 모여 있어요? 우리 팀 어디 있어? 살랑살랑. 동현이. 자, 자, 있어봐요. 자, 시계 방향으로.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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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야 임마, 야 임마. 이 시계 모터 방정 일, 이, 삼 가는 거 보이죠? 자, 하나, 둘, 돕니다.
야, 이렇게 돌아가고?
내가 할게. 이래 놀아야지.
넘어질 것 같은데?
소백산 왔어.
이거 어떻게 돌아가고?
비로봉이야. 우리 비로봉 왔어.
각도가 이상해요, 각도가.
이게 뭐야?
뭐야?
아, 아닙니다, 선생님. 선생님, 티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살랑살랑해요. 어? 아름이 무장했네.
자, 갑시다.
오, 괜찮다. 구도 괜찮다.
민구야, 카메라 주라. 제가 받아갈게. 어, 선생님, 선생님, 휘파람 잘 부네요. 나 휘파람 못 부는데.
아, 그래요?
그 염색체가 나 휘파람 못 부는 염색체인 거.
<laughs> 아, 그래요?
그 과학 시간 배웠죠?
그런 게 있대요?
과학 시, 과학 시간 그런 거 안 배웠어요?
모르겠네.
염색체에 따라 가지고 휘파람, 휘파람 혀를 오므려야 되는데 난 그게 안 되는 거지.
어,
염색체 때문에 그냥. 아, 우리 때는, 우리 때는 다 배웠, 문과였어요? 이과였어요?
이과.
이과면 그거 모를 수가 없는데.
세대가 달라서.
생물 시간에.
길 좋다. 들었니? 오, 잘 듣네 요즘. 와, 이 길이 진짜 제일 좋다.
아? 이 길이요?
아까 올 때도 이 길이 진짜 제일 이쁜 나무,
아, 나무 사이에.
나무 사이 그죠? 이거 소나무인가? 어? 뭐라고? 어?
아니, 키가
아,
가요?
크셔가지고.
아 오시네. 야, 우리 그렇게 호락호락하는 거 아니다. 우리는 무릎 함부로 꿇지 않는다. 아니다.
한국말이에요, 한국말. 못 알아듣겠어요, 진짜.
방금 외국어 했어.
호로로로로?
가 임마, 빨리 꺼져.
아, 가라고.
Right that. Oh, let's go. 아, go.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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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이 길 진짜, 이 길이, 이 길이 진짜 짱인 거야. 가, 가, 가는데, 가, 가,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네. 천마산 가면요, 원점 회귀하세요?
예.
하실 거예요?
천마산 원점 회귀할 것 같아요. 아, 그건 원점 회귀할 수밖에 없어요. 우선에는 천마산은 저기 민구스가 운영할 거라 가지고
아, 저는 원점 회귀하면
천마산 여기 있어요. 지, 예, 여기 있기 때문에, 예.
음, 네, 확인해봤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아, 이 천삼십.
제가 어제 빠졌는데 안 타.
민구야! 저 앞에서 아이젠 빼지? 밑에서 아이젠 빼고 가자고! 예! 깜깜이 지나 속을 그대와 걷고 있네요.
이거 이거 익은 거 익었어요. 이쪽에 있는 거 앞접시 이거는 내려놓으세요.
아, 진짜 삼겹살 너무 탁월했다.
아, 이 오, 오천 원짜리 막걸리인데 겁나 크다. 우와.
자, 고기 다 익었습니다. 이쪽 드세요.
어이, 타면 안 돼. 잠깐만, 이거 있어봐.
익었어요? 익었는데.
응, 먹어 먹어.
얘 아직 안 익었어.
응, 언제 되지? 자. 아, 그래도 오늘 제일 수고 많으신 요한님께서 한마디 하시죠.
진짜.
술도 안 준대 말만.
술도 먹을래. 아, 사이다 들, 들이키고.
아, 예.
아. 빨리 해, 요한아.
네, 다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야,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 수고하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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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예, 예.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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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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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맛있다. 완전 맛있다.
세상 좋아. 아, 세상 좋아.
일로 와봐. 우? 안 물지? 우와, 근데 진짜 크다 너. 진짜, 니 진짜 크다. <laughs> 아유 그래. 오 그래. 오 일로 와. <laughs> 후아! 갈게. 더 이상 묻으면 안 돼.